안녕하세요, 편한언니입니다. 이 영상은 나는 솔로에 편집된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리뷰를 한 것이니 출연자들의 사생활과는 무관하며 개인적인 감정 또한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악마의 편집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경수가 영자를 불러내죠. 우리 빨리 얘기 좀 하자. 이러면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영자에게 말을 하죠. 오늘 어땠어? 물어보니까 뭐 영자 뭐 좋았어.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리고 이제 영수, 아, 경수는 말을 합니다. 나는 이제 호감도가 올라가기는 했다. 그리고서는 말하는데 나는 어이가 없었어요. 그때 데이트 끝나고 인터뷰에서 뭐라 그랬어? 어, 호감도가 더, 대, 전보다 내려갔다고 하지 않았어? 그리고 영숙님이 생각났다 그랬잖아. 그렇게 말해놓고 왜 여기에서 거짓말해? 나 되게 웃겼다니까? 그리고서 경수가 물어봐. 너는 어땠는지 나는 못 느꼈거든? 이러면서 부정적으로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영자한테 그러는 거지. 어, 내가 느낄 때는 너는 나를 안 좋아하는 것 같았다. 근데 여러분, 음, 상대방한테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냥 제발 네가 나 좀 까주면 안 되겠니? 이렇게 말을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영자가 어, 솔직히 말을 해줄까? 어, 해달라. 그래서 끌림이 없었다. 이 말이 끝나자마자 바로 경수가 그러죠. 그 너는 좋은 사람인데 우리는 이렇게 좋은 사람으로 지내는 걸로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말을 합니다. 어, 정말 이 경수의 모습을 보면서 찌질하다. 어, 이 생각이 들었어요. 어, 내가 말하기 미안하니까 내가 그렇게 뭐 태풍 어쩌고 하면서 멋있는 척 다 하면서 어, 편지 이렇게 해가지고 먹을 거 조그만 이렇게 갖다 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잘난 척 다 했는데 가가지고서는 음, 되게 뭐 내, 내가 해보니까 영숙님이 생각하고 너는 좀 아닌 것 같아 요지라 하면은 되게 웃기잖아. 뭐 태풍 어쩌고 하고 멋있는 척 다 하더니 이제 와서 아니래. 뭐가 돼? 속, 솔직히 영자가 나를 좋아했을 수도 있잖아. 근데 걷다 대고 영자를 뻥 차버리면 내가 뭐가 되냐고. 어, 진짜 웃긴 거거든, 그거는. 그리고 미안하잖아. 근데 나는 지금 영숙한테 가고 싶어. 그치? 그러니까 어, 명분이 있어야 돼. 어, 내가 그냥 까여야 돼. 내가 까여야 그냥 영숙한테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냥 말을 하는 거예요. 제발 좀 까달라고. 응, 내가 봤을 때 너가 나를 안 좋아하는 것 같았다. 그러면서 굉장히 자기가 되게 불쌍한 듯이 얘기해요. 어, 너 나 안 좋아하는 것 같던데 나 되게 그때 뭐 불쌍했다는 듯이 막 말을 해. 내가 느낄 때 나는 지금 까일 것 같다는 식으로. 근데 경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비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솔직히 아니라고 말을 하면 되지. 이거는 영자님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긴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경수님 싫어요.